우리가 새벽마다 오월 첫날부터 시작을 해서 유월 거의 말까지, 다음 주까지 잠언을 공부를 하게 되는데, 사실 우리가 새벽마다 시간이 짧아서 그렇지 얼마나 가지수로 말하면 아마 수만 가지가 될 겁니다. 그 지혜에 대해서 가르치는데, 중요한 것은 이런 지혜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의 삶에 적용해, 적용. 늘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알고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아, 그거 나 다 알아. 그거 다 옛날에 들은 얘기야. 그러면 의미가 없습니다. 한 말씀이라도 수천만 마디의 말씀 가운데 단 한 말씀이라도 우리의 삶에 직, 우리가 직접 실천하고 그 말씀을 적용할 때 말씀의 열매들이 맺히는 것이다. 오늘도 지혜로운 우리의 믿음 생활에 대해서 가르쳐 주는데요. 일 절, 이 절, 삼 절 보면 내가 관원과 함께 앉아, 이 관원은 고위 공직자를 얘기하죠. 관원과 함께 앉아 음식을 먹게 되거든 삼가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 생각하라. 사실 고위공직자하고 우리가 식사 초대받기가 쉽지 않죠. 왜 고, 근동, 뭐 고대나 지금이나 근동에서는요, 식사 자리에 아무나 초대하지 않습니다. 예수님 시대에도 보면 식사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는데 식사 자리에 아무나 초대하지 않아요. 여기 보면 내가 고위공직자에게 식사 자리에 초대를 받거든, 그 말이에요. 초대를 받거든 내 앞에 있는 자가 누구인지 생각하라. 이 절, 내가 만일 탐식자였든 네 목에 칼을 둘 것이니라. 절제를 얘기하죠. 삼 절 읽습니다. 시작. 그 진찬을 탐하지 말라. 그것은 간사하게 베푼 식물이니라. 그래요. 그 다음에 육 절로 갑니다. 내가, 이게 연결되는 겁니다. 악한 눈이 있는 자의 음식을 먹지 말며 그 진찬을 탐하지 말지어다. 대저 그 마음의 생각이 어떠하면 그 위인도 그러한즉 그가 너더러 먹고 마시라 할지라도 그 마음은 너와 함께하지 아니함이니라. 팔 절 시작. 내가 조금 먹은 것도 토하겠고 내 아름다운 말도 헛된 대로 돌아갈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좋아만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일 절, 이 절, 삼 절, 육 절, 칠 절, 팔 절이 다 묶어진 말씀입니다. 한 단락으로 보면 되는 거예요.
근데 에, 특별한 사람이 우리를 초대해서 특별한 식사를 대접할 때 너무 그 먹는 거, 음식에만 집중하고 그 음식을 대접한 사람이 누군가를 모르면 나중에 그때 먹은 것도 다 토해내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먹는 일에 집중하지 말고 나를 초대한 사람이 누군가에 대해서 뭘 하라는 거예요? 분별하라는 겁니다. 분별. 이게 신앙생활의 지혜예요. 우리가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선물을 준다고 해서 잠언의 선물에 대한 얘기가 많이 나와요. 지혜로운 선물은 상대방의 마음을 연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어떤 사람이 선물을 준다고 그래서 그 선물을 덥석덥석 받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선물을 주는 사람이 누군가를 분별하라. 나중에 보면 잘못하면 우리가 그것이 하나의 덫이 될 수도 있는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일 절, 이 절, 삼 절, 육 절, 칠 절, 팔 절은 경건한 삶을 위해서는 우리들에게 분별력이 필요하다. 인간관계에서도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상대가 누군가를 잘 분별해야 돼요. 성령님이 역사하실 때도요, 사람을 통해서 합니다. 그런데 마귀가 역사할 때도 사람을 통해서 해요. 때로는 우리를 위해서 하는 말처럼 들리지만 그것이 어쩌면 마귀일 수도 있어요. 잘 보셔야 된다니까요. 상대가 누군가를 잘 보셔야 돼요. 그 사람이 하는 말이라고 덥석덥석 다 받아서 우리가 생각하면 안 되고 우리의 생각 속에 두면 안 돼요. 그 말을 하는 사람이 상대가 누군가를 잘 분별해야 됩니다. 아니면 우리가 신앙생활이나 일상생활에 덫에 걸릴 수 있어요. 그게 지혜입니다. 그게 분별인 거예요. 에? 여러분, 우리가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마귀가 와서 예수님을 시험할 때 처음 올 때 나쁜 말로 시험한 거 아니잖아요. 나쁜 말로 예수님을 시험하거나 그 올무에 놓으려고 한 거예요. 다 좋은 말로 얘기했어요. 천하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내게 저를 절만 하면 이 영광 다 너한테 주겠다. 그 거기에 뭐가 들어있어요? 절하면, 내게 절하면. 그렇듯이 인간관계에서도 우리에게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음성인지 이게 사단의 음성인지. 사람이 사단은 아닙니다. 사람 보고 마귀야 물러가라 그러면 안 돼요. 사단이 사람을 쓰는 거죠. 성령님도 사람을 쓰시는 거예요. 사람 보고 마귀라 그러면 안 됩니다. <laughs> 큰일 나요.
사람이 마귀는 아니에요. 그 속에 마귀가 들어가서 역사하는 것이 우리에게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무슨 관계에서? 인간관계에서도 분별력이 매우 필요하다. 이 사 절입니다. 사 절 오 절 읽습니다. 시작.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고 네 사사로운 지혜를 버릴지어다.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정령이 재물은 날개를 내어 하늘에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여기 보면 부자 되기에 애쓰지 말라. 이 부분만 보면 우리가 잘못하면 오해할 수 있어요. 부자 되는 것이 그러면 죄인가? 그렇지 않습니다. 그 뒤가 문제예요. 사사로운 지혜, 하나님을 신뢰하지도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얻는 재물, 그런 거를 얘기하는 거죠. 여러분, 재물은요, 선도 아니고 악도 아니에요. 재물은 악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옛날에 그 유대주의, 유대교 또는 예수님 당시에 많이 만연하고 있던 영지주의와 같은 생각입니다. 옛날에도 보면 우리나라에도 영지주의적 사고방식을 가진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물질은 악한 거야. 돈을 버는 것은 죄야. 그것은 세속적인 거야. 그럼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물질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벌어서 재물을 하나님의 방법으로 모아서 하나님의 영광과 재물을 위해, 그 복음의 진보를 위해서 약자들 위해 사용하면 그보다 소중한 게 어디 있겠어요? 하나 되는 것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부자 되는 것은 너무 좋은 거죠. 그런데 스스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자기의 지혜로 뭘 하려고 하는 것은 그건 악이에요. 악. 거기 보면 오 절에 독수리가 하늘을 날아감 같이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그런. 하나님이 공급자이시죠. 하나님이 물질도 공급해 주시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자신의 방법으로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은 그건 악이에요. 그건 불신앙이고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사 절 오 절에서 말씀하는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인간의 방식으로 무엇을 하려고 하는 그것은 하나님 앞에 죄다. 그건 불신앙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그 밑으로 가보시면요. 십이, 십삼, 십사 절에 훈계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이 절에 훈계, 훈계에 착심하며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여기에 말씀하는 훈계와 지식의 말씀은 같은 거예요. 잠언의 말씀, 특별히 잠언의 말씀은요, 히브리 문학 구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에서 말씀한 것을 뒤에서 한 번 더 강조하는 이 강조용법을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훈계, 바로 그 뒤에 있는 지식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서 말씀하는 훈계란 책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언제나 이게 달콤한 은혜로운 말씀은 아니에요. 때로는 우리에게 엄청난 책망으로 와요. 우리의 생각이 잘못됐을 때, 우리의 판단이 잘못됐을 때, 심지어는 우리가 방향을 잘못 정하고 기도할 때도 있어요. 어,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우리가 열심히 기도한다고 그게 다 좋은 건 아니에요. 방향 설정을 제대로 하고 기도해야 그 기도가 응답이 되고 바른 기도지. 방향 설정을 잘못해놓고 하는 그 기도는요, 이게 시간이 잘못, 시간만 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런 우리들을 보시고 그냥 방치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잘못돼서 방향이 잘못될 수도 있고, 우리의 삶의 방향이 잘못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늘 그러잖아요. 열심히 중요한 것이 아니라 바르게 일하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잘 생각해 보세요. 열심 내는 사람이 더 위험하다. 예수님도 그랬어요. 주의 성전을 사모하는 열심이 나를 죽였다. 그 누구예요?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 메시아를 사모했지만 메시아를 잘 모르니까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죽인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날도 우리가 이 방향 설정이 잘못되면 이게 잘못된 열심으로 이 본인도 힘들고 남도 힘들고 뭐 열매도 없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거를 그냥 방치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서 또 말씀을 듣다가 말씀을 묵상하는 중에 예배 중에 기도 중에 우리에게 수정을 해주세요. 근데 그 수정하실 때는 그 형태가 책망의 형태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책망으로 들려올 때, 아, 목사님이 왜 나를 저렇게 사람들 많은 데서 내게 이렇게 에, 뭘 책망을 하거나 나를 챙피를 줘. 근데 그게 이런 말씀인 거예요. 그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개인적으로 묵상하다가 혹은 이렇게 공개적으로 선포되는 말씀을 듣다가 굉장히 마음이 찔리는 경우도 있고요. 얼굴이 그냥 뜨거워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게 바로 이런 말씀인 거예요. 훈계 말씀.
그래서 성경 이런 말씀 있잖아요. 내 입에는 쓰나 내 배에는 달리라. 그래. 이 요한계시록 같은 말씀이 그런 거예요. 요한계시록 말씀이 우리에게는 굉장히 써요. 왜냐하면 계속 환난의 말씀, 뭐 사람이 죽는 말씀, 이런 말씀이잖아요. 그러나 내 배에는 달리라. 그래요. 성경에 그런 말씀이 한 두 번 나옵니다. 그러니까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책망처럼 들릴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사람을 바라보고 사람을 원망하거나 사람이 또 내게 그랬다고 상처받거나 그러지 말고요. 아, 하나님이 이 시간 저 말씀을 내가 들어야 되는 거구나. 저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책망이시구나. 그 부끄럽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거를 잘 받아들이는 거예요. 은혜로 받아들이면 하나님의 말씀은 내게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다 생각이 옳지 않습니다. 내가 하는 말이 다 맞는 게 아니에요. 내 생각이 다 틀릴 수도 있습니다. 나는 옳다고 말, 알고 생각하고 있고 나는 옳다고 생각하고 지금 행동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볼 때는 틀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주변에서 우리 뭐 우리 주변에 우리 지체들이나 아니면 심지어는 안 믿는 사람들이 하는 말도 우리는 잘 새길 때가 필요해요. 안 믿는 사람이라고 다 사탄의 말이 아닙니다. 안 믿는 사람을 통해서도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충고하시거나 책망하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잘 분별해서 듣고 안 믿는 사람이라고 그래서 나보다 나이가 어리다고 그래서 무시하지 말고 하나님이 혹시 그 사람을 통해서 내게 주시는 말씀이 뭔가를 잘 알아들으면 우리 인생에 있어서 그것이 큰 유익이 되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겸손해야 돼요. 겸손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훈계가 뭐냐면 자녀 양육에 대한 훈계입니다. 십삼 절 시작. 아이를 훈계하지 아니치 말라. 채찍으로 그를 때릴지라도 죽지 아니하리라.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 뭐를 영혼을 영혼을 음부에서 구원하리라. 그러니까 요즘 아이들이 우리 우리 하는 얘기로 버르장머리가 많이 없어요. 버르장머리 있게 큰 아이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벌써 삼십 대 이 정도만 해도요, 버르장머리 없어요. 옛날 어른들은 뭐라고 하냐면 싹수가 없다 그래요. 싹수가. 아, 이거 싹수가 없다. 싹수가 없다. 그 왜 그러냐면 지금 삼십 대 요 아이들은요, 거의 하나 아니면 둘입니다. 그러니까 가정에서 그 아이들을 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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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운 거예요. 예. 그러니까 아이들이 싹수가 없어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버르장머리, 예절이가 없어요. 예의가 없어요. 어른애를 몰라봅니다. 잘 몰라봐요.
그나마 그래도 교회 안에서 말씀 듣고 자란 아이들은요. 그래서 제가 늘 하는 얘기가 교회 와서 애들이 왔다 갔다 하고 떠들어도 그냥 두라는 거예요. 아니, 그냥 두라면 방치하라 그런 얘기 아니라 그나마 교회 온 것만도 감사하니까 그 오히려 그냥 두라는 거. 그런 의미에서 다리 꼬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어떤 사람들은 교회 와서 예배 드리는데 다리 꼬고 앉아서 예배 드리고, 우리는 그런 사람 없습니다. 제가 하도 얘기를 해가지고요. 예배 드리면서 버르장머리 없이 다리 꼬는 사람 없어요, 우리 교회는. 얘기. 근데 다른 교회 가보면요, 우리 학교도 보면 삼십 퍼센트가 그러고 앉아요. 제가 다리를 쳐다보면서 뭐라 해요? 다리 펴. 어디 버르장머리 없이 하나님 앞에 영원하신 왕, 영광의 왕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면서 다리를 꼬고 앉아가지고 스마트폰 한 그거 문자하고 있느냐. 스마트폰 당장 끄고 다리 내리라 막 그래요. 조금 쓴소리를 하니까 좀 싫어하긴 해도 그런 쓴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오늘 본문이 여기서 말씀하는 십삼 절 십사 절은 자녀 양육에 있어서 때로는 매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며칠 전에 제가 얘기했잖아요. 아주 옛날에 들은 얘기인데 어떤 권사님이, 제가 그랬어요. 아, 권사님, 딸들이 저렇게 늦게 다녀도 그, 그냥 둡니까? 했더니 아이, 저는요 다 맡겼어요. 네, 그래서 얘기했어요. 맡겼다는 의미를 지금 권사님 잘 모르고 있는 겁니다. 그게 방치한 거지 그게 맡긴 겁니까? 이런 얘기를 해줘야 돼요. 대부분의 성도들이 맡긴 것과 자기의 해야 할 일을 몰라요. 맡겼단 말이 방치하는 줄 알아요. 아니, 여학생들이 밤 열두 시 넘어서 왔다 갔다 하는 거, 그거는 방치한 거죠. 혼내야죠. 그런 경우는 혼내야죠. 너는 아홉 시 이전에 들어와라. 열 시 이전에 들어와라. 이거 분명히 얘기를 해줘야죠. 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요, 이 여름에 여러분 꼭 얘기하세요. 제가 여름이 되면 우리 여, 여자 집사님들에게도 꼭 얘기합니다. 속살이 다 드러나는 옷을 입고 다니지 마라, 여름에. 그건 자기를 오픈한 거와 똑같은 거예요. 무릎 위로 드러나는 그 아주 미니스커트를 입고 교회 오는 사람도 있어요. 여기가 무슨 패션쇼 하는 데입니까? 제가 그러잖아요. 교회가 무슨 패션쇼 하는 데예요? 교회가 무슨 당신 뭐 날씬한 데 자랑하는 데예요? 예배 드리는 데인데 그렇게 하고 다니지 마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이들의 옷매임도 잘 보세요. 응? 여러분 아들이든지 딸이든지 여러분 자녀들요. 여름 같은 경우는 이 옷매임새도 잘 보셔야 돼요. 복장도 확인해야 돼요. 야, 그건 입지 마라. 얘기해줘야 돼요. 그런 복장하고 다니면 내가 스스로 너 자신을 오픈한 거기 때문에 허점을 내가 들어보내는 거야. 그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반드시 이 여름 같은, 물론 겨울도 마찬가지지만 겨울에는 그래도 많이 노출이 안 되잖아요. 여름 의복들은 노출이 많이 돼요. 그거 좋은 거 아닙니다. 그러니까 아이들에게 분명히 가르쳐야 돼요.
이 복장도 좀 깨끗하게 깔끔하게 예의 바르게 하고 다니고 그러고 다니게 하라. 그리고 자녀들에게 때로는 쓴소리도 하고 때로는 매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십삼 절에 십사 절에 보니까 그를 채찍으로 때리면 그 영혼을 구원하는 거라고 그래요. 그 영혼을 구원하는 그 영혼을 음부에서 구원하는 거다. 그럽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여러분에게 대들면요, 그거 한번 채찍을 해야 됩니다. 부모에게 대드는 아이들은요, 그 버르장머리 없는 구박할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옛날 어른들이 싹수란 말을 많이 써요. 싹수. 그건 나쁜 소리 아닙니다. 그 나, 나쁜 소리 아니에요. 이런 이 화초가 클 때 작은 그, 어, 그, 그런 걸 싹수라고 그래요. 싹수. 그래서 보면 떡잎부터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안다 그러잖아요. 우리 믿는 사람은 꼭 그런 건 아니에요. 나중에 잘못돼도 하나님이 수정해 주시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자녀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위임해 주시고, 우리는 주인이 아니에요. 자녀를 내 마음대로 하지 마세요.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의 자녀고 우리는 대리인입니다. 대리. 내 마음대로 자녀들 하지 마세요. 제발 내 마음대로 막 하려고 하지 마세요. 우리는 대리인이에요. 대리인이기 때문에 그 자녀들을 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양육할 책임과 의무가 있는 거예요. 자녀들을 방치하는 것은 그것은요, 책임을 회피하는 것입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에 맡긴 겁니까? 하나님께 맡겼단 말은 그의 생명까지도 그의 모든 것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라고 드린 것이고, 우리가 대리인으로 해야 할 일은 우리 대리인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이 왜 이렇게 말씀했어요? 매를 대야 그 아이를 음부에서 지옥에서 그 영혼을 구원해내는 거다. 그러나 지혜롭게 돼서 그렇게 보잖아요. 좀 자기 편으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아빠가 세게, 아빠가 세게. 그러나 평소에는 아빠가 부드러워야 돼요. 부드럽고 그리고 분명하게 이유를 얘기해 줘야 돼요. 내가 이 매를 대는 이유는 이러이러해서 내가 성경에 근거해서 내가 매를 대는 거다. 너를 미워하거나 내가 너를 인격적으로 모욕하는 건 아니다. 성경에 근거해서 내가 부모로서 너에게 대는 거라고 분명히 하고 하는 겁니다. 여기 분명히 훈계가 필요한 것을 말합니다. 너무 그냥 또 구타는 하지 마세요. 매를 댄 말씀으로 잘 양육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오늘 우리의 믿음 생활에 있어서 참으로 중요한 여러 가지 지혜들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의 생각이 짧고 우리의 분별이 또 짧을 수도 있습니다. 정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가르쳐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해서 때로는 책망할지라도 우리가 달게 듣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며 수정할 수 있는 그런 겸손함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주의 전에서 가정에서 함께 말씀 듣고 또 결단한 사랑하는 주의 권속들, 특별히 이 아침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우리 정화영 권사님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버지, 우리 권사님에게 믿음의 용기와 담대함을 주시고 연약한 부분 부분을 하나님 치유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생명의 주인이시므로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온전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권사님의 연약한 부분 부분에 치유의 광선을 발하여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몸이 연약하여 간구하는 기타 여러 우리 지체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돌보아 주시고 치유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